좋네.
그래? 이야, 너무 멋진데? 이거는 어떤 부엉이야?
애기 부엉이.
애기 부엉이? 이건 뭐야?
이건 예쁜 수염이야.
수염? 우와, 부엉이가 수염이 있구나. 남자 부엉인가?
응. 남자 부엉이 아기 수염이야.
아기 수염? 지금은 뭐 그려? 어? 이건 뭐야? 쭉쭉쭉 무슨 선을 긋는 거지? 뭐예요? 알려주세요.
이건 부엉이의 가슴이야.
부엉이의 가슴이야?
이렇게 까만 점도 있어.
어? 점이 있는 부엉이구나. 점이 두 개, 두 개 있는 부엉이.
이건 점이에요.
어? 이거는 점이야? 기다란 점이 있구나. 지금 이건 또 뭐야?
이것도 점.
점이야? 헉, 점이 몇 개나 있는 부엉이지?
엄청 많은 부엉인데 이건 엄청 도장도 찍어도 되는데.
어. 응, 그래, 괜찮아. 어떤 도장 찍어줄 거야?
이거. 보여요. 하트.
어? 부엉이 이마에 하트 3개.
한 개, 두 개, 세 개. 똥도 붙여도 되는데.
똥? 똥이 있어?
야.
아!
똥도 해도 된대.
응, 해도 돼. 마음대로. 어? 부엉이, 이거 근데 별이네?
반짝, 반짝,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
짠! 아름 비치네.
동쪽 하늘에서도 서쪽 하늘에서도
이건 뭐야?
반짝 반짝 작은 별
가령아, 이건 뭐예요?
아름답게 비치네. 점.
점? 헉, 알록달록 점이 있는 부엉이구나. 응?
나뭇잎 하나 떨어졌어.
어, 여기다가 가령이가 붙인 거야, 나뭇잎?
응.
오, 부엉이 얼굴 뒤에다가 왜 나뭇잎을 붙였어?
날개야, 이건.
나 날개야? 우와, 나뭇잎 날개구나. 멋지다.
우리는 날개가 없잖아. 근데 날개가 필요해.
부엉이? 응.
얘 날개가 필요해.
부엉이가 훨훨 날아서 어디로 갈까?
몰라.
몰라.
착한 부엉이야?
그럼 가령이처럼 엄청 착한 부엉이래.
응.
마음이 아주 따뜻한 부엉이래. 어? 물방울? 어, 부엉이가 콧물을 흘렸나?
아니, 물 먹었다.
<laughs> 물 마셨어? 물 한 모금, 물 두 모금, 세 모금, 네 모금, 이제 그만.
됐다.
배불러.
됐다.
안녕, 안녕, 가령아. 나는
안 돼! 이게.
날개가 떨어졌어. 날개를 다시 붙여줘, 가령아. 풀로 날개를 다시 붙여줘.
꼼꼼. 됐다.
응. 어디다 붙여줄까? 어? 그치. 옳지. 다시 쭉, 다시 콩콩 붙여줘. 꼭. 하늘을 나는 부엉이, 슈, 또 떨어졌다.
<laughs>
이를 어째.
이렇게. 이렇게.
어, 됐다. 어, 얘는 날개가 잘 안 붙네.
부엉아, 일로 와.
싫어. 나는 자유롭게 하늘을 날 거야. 이야!
난 수영장 가는데.
나는 너보다 더 높이 올라갈지롱. 가령아, 가령이 콩! 예, 도망가야지.
잡아, 잡아.
이야, 여기서 한숨 쉴까?
여기서 꾸며야겠어.
뭐, 날 꾸며준다고?
응.
어떻게 꾸며주려고?
그냥 마음대로.
마음대로. 에이, 예쁘게 꾸며줘. 세상에서 제일 예쁜 부엉이로 만들어달라고.
꽁!
아, 도망가야 되겠다.
반짝이, 반짝이, 반짝이. 내가 좋아하는 반짝이, 반짝이. 아, 나뭇잎, 나뭇잎.
어? 내 날개가 또 떨어졌어.
<laughs>
어떡해, 날 구해줘.
여기야.
날개를 단단히 붙여줘.
이렇게 어디에? 여기 등에?
어? 내 뒤통수에?
응. 응.
너무 멋진걸?
<laughs> 웃기다.
뭐? 내 모습이 우스꽝스럽니? 멋지지 않고 우스꽝스럽다고? 어, 왜 그래?
동글동글.
왜 날 괴롭히는 거야?
동글동글동글. 짜잔. 손 꼼꼼하게 맞췄다.
응, 꼼꼼하게 단단하게 붙여줘.
으쌰, 으쌰. 여기.
엄마한테 도와달라고 할까?
네, 엄마 도와주세요.
어, 부엉아, 어디가?
난 다 넣었죠.
뭐라고? 그러면 엄마는 토토를 데려와야 되겠다. 아니, 아기 토끼! 슈! 아기 토끼가 더 높이 있지롱. 어디가? 이리 와.
내가 꾸밀게. 꾸며.
아기 토끼가 기다리고 있어.
이것도 꾸며도 돼?
오! 멋지겠는걸? 이거 가령이가 엄청 좋아하는 스티커잖아.
맞아. 그 대신
꽃! 와, 부엉이 기분 엄청 좋아하겠다. 어? 머리에다가 꽃 스티커 붙이고 또 하늘을 날아가요. 어디 가요?
나.
아기 토끼 따라가는데, 부엉이가 어딨지? 어딨지?
나 여기 있죠.
어디 갔었어?
나
찾았어.
집에 있지요.
아니야, 거긴 내 집이야.
쉬고 있었는데 너무
거긴 내 집인데.
너무 힘들어.
그랬어? 부엉아, 너는 나무가 집 아니야?
나무가
어, 여기 나무 있다, 나무! 부엉아, 잘 쉬어.
그리고
스마일.
다시 내려가.
슈! 하늘을 나는 부엉이. 어? TV에 붙었어? <laughs> 너 매미야? 너 매미야? <laughs>
나무에 붙었다.
어, 블럭나무다! 부엉아, 이리 와. 내가 무지개 스티커 붙여줄게.
무지개 스티커.
짜잔, 빨주노 초파연보.
부엉이 이마에 무지개가 떴어요.
이것도 해도 돼요?
그럼.
아니요.
안 나와?
살짝 나와. 살짝 나와. 이것도 해도 돼요?
뭐야 이거는? 어, 리본 스티커네? 그래. 예쁘게 꾸며주자.
얜 여자야.
아, 여자 부엉이야? 부엉, 부엉 하고 예쁘게 울겠다. 부엉, 부엉.